처음 뵙겠습니다. 여기 왜 덥죠? 와,
새벽부터 일어났겠다.
6시 한 반?
마지막으로 대구 온 게 언제예요?
1년 된 것 같은데?
그럼 대구를 잘 모르겠다.
아유, 너무 잘 알죠. 아, 시작됐다. 여기 어딜까요 도대체? 약을 처방해 주는 곳이에요. 사주를 보고서 처방을 받는다. 이색적이지 않습니까? 야, 아우. 어떻게 이런 곳이 있죠?
사주 처방전 나갑니다.
야, 1900 나이가 밝혀지는군요, 제가.
생년월일. 예.
네.
여름 팔자가 이제 그래 이 팔자는
맞아요.
그러고 이 팔자 <laughs> 전혀 편집하든 말든 뭐 본인은 잘 먹고
좀 물 한 잔 좀.
그래 이거 또 시작하면 됩니다.
제가 이 대구랑 잘 맞는지.
본인은 따뜻한 남쪽 지방으로 내려오면 인기가 돼요. 거짓말 좀 해가. <laughs> 한 10배 이상은 좋아져요.
이야, 와.
예, 이건 처방제고 약을 드려요. 만약 이 세상 못 살겠다 할 때 이걸 이제 뜯어봤어요. 국민 오빠 될 겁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아, 나만 먹나? 같이 먹어야 되는데. 아, 원래 이런 건 또 사진을 또 찍어줘야 돼. 요. 오, 우와, 이게, 우와, 뼈. 이야, 이게, 오, 스팀, 스팀. 와. 국물은 갈비탕 맛이 좀 더 가깝습니다. 와, 술 드시는 분들은 해장으로 이게 최고겠어요.
다 고기하고 전복하고 다 잘라가지고 예.
네네. 다 잘라가지고 보양 음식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가을이 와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고 이 환절기에 보양식으로 몸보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예. 또 이 밥배 따로 있고 또 디저트 배는 따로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와, 여기 인테리어가 너무 이쁜데.
저희가 정원 꾸며놨거든요. 뒤쪽으로 한번 가보시겠어요? 그냥?
정원, 가든인데 정원 쪽으로 한번 가만히 앉아서 그냥 이 풍경만 바라보고 있어도 뭔가 힐링이 되는 것 같은 느낌. 한번 이 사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데이트 코스다 여기. 예, 예. 여기에 오면 잠자리도 잡을 수 있다는 거. 허허허허허. 아, 잡았는데 이 사이로 빠졌어. 아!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핑크뮬리 전 사실은 처음 봤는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네, 너무 배우님이 더 예쁘세요.
네. 아, 그래.
<laughs> 멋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네.
좋은 연기 부탁드릴게요.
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뭐냐면 바로 소금 커피예요. 소금 커피. 소금 커피 여러분 마셔보셨어요? 제가 한번. 야, 맛있다. 아, 나 혼자 먹기 아까울 정도로 진짜 너무 맛있네. 야, 여러분 보이세요 이거 지금? 1층, 2층, 3층, 4층. 1층에는 <laughs> 물이 살고요. 2층에 커피가 살고요. 3층에 밀크가 살고요. 4층에 크림이 살고 있어요. <laughs> 서울에도 소금 커피가 있을까요? 어딘가 있겠죠. 진짜 맛있어. 이게 대구에 와서 맛있는 소금 커피와 그다음에 너무 이쁜 핑크뮬리와 함께 오늘 즐거운 시간 보냈는데요. 야! 다 대구로 와! 또 만나요.